네, 하나님 말씀은 시편 칠십삼 편, 네, 시편 칠십삼 편 일 절부터 네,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제 요한복음 마치고 다시 시편으로 돌아와서 이제 지난번에 시편 이 권까지 마쳤고요. 이제 시편 삼 권 칠십삼 편부터 팔십구 편까지인데, 네, 오늘은 시편 칠십삼 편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구약성경 팔백오십오 쪽 시편 칠십삼 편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천천히 한 목소리 같이 읽겠습니다. 칠십삼 편 일 절부터 시작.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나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그들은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강건하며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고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없나니 그러므로 교만이 그들의 목걸이요 강포가 그들의 옷이며 살찜으로 그들의 눈이 솟아나며 그들의 소득은 마음의 소원보다 많으며 그들은 능욕하며 악하게 말하며 높은 데서 거만하게 말하며 그들의 입은 하늘에 두고 그들의 혀는 땅에 두루 다니도다. 그러므로 그의 백성이 이리로 돌아와서 잔에 가득한 물을 다 마시며 말하기를 하나님이 어찌 알랴 지존자에게 지식이 있으랴 하는도다. 볼지어다 이들은 악인들이라도 항상 평안하고 재물은 더욱 불어나는도다. 내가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한 것이 실로 헛되도다. 나는 종일 재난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벌을 받았도다. 아멘. 네, 그 말씀을 통해서 악인의 형통함과 종일 고통을 당하는 의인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시편 삼 권은 어, 아삽의 시와 고라자손의 시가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칠십삼 편부터 팔십구 편까지가 시편 삼 권인데, 어, 이제 대부분의 이 시의 내용은 이제 공통적인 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현실 속에서 이 고난의 터널을, 어, 이제 지나고 있는데, 어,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향한, 어, 믿음으로 약속의 말씀을 놓지 않았던 이 신앙인들의 어, 그런 진솔한 그런 모습을 잘 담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다윗의 언약에 대한 이런 확실한 믿음을 이제 가지고 있었는데, 그런데 그 믿음과 현실이 부딪히는 그런 어, 가운데 이 시인들의 이 고뇌와 또 거기에 대한 답을 찾고 있는 이 시인들의 믿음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과 현실이 부딪히는 가운데 우리는 과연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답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어, 특별히 이 시편 어, 제삼 권에서 첫 번째 이 칠십삼 편은 이제 이 삼 권의 서론이라고 어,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시편 일 편, 이 편도 이제 시편 일 권의 서론으로서 악인과 의인의 모습을 이렇게 시편 일 편과 이 편에 다루고 있는데, 이 칠십삼 편에서도 이제 서론으로서 이 의인과 악인의 모습을 잘 담고 있습니다. 어, 이 칠십삼 편에서는 이 시인들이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기도하는 기도의 모습들이 많이 담겨 있는데, 이 칠십삼 편은 그 기도에 대한 공통적인 해답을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어, 이 칠십삼 편은 우리가 잘 많이 묵상도 하고 또 이 말씀을 좀 붙들고 또 해석을 하면서 우리의 삶에 자주 적용을 하는 아주 귀한 말씀이죠. 어, 이 칠십삼 편은 이 구약 성도들에게 있었던 가장 힘든 숙제 중에 하나였던 악인의 형통함과 고난당하는 의인이라고 하는 이 문제 앞에 자신의 경험을 통해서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교훈을 하고 있습니다. 시편 대부분은 이제 어떤 연구를 통해서 깨닫게 된 진리라기보다는 이 시인들의 체험과 경험을 통해서 깨닫게 된 이 진리를 하나님께 믿음으로 고백하고 또 찬양하고 있는 그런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칠십삼 편도 이 시인이 이제 뭐 제목에는 아삽의 시라고 하였는데, 아마 아삽의 후손들이 이런 고난 가운데서 지은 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아삽은 다윗 시대에 그 찬양을 주관했던 이 지휘관, 아, 지휘자라고 할 수 있는데, 어, 이 세 종, 세 사람이 있죠. 헤만, 또 에단, 아삽, 이 세 사람이 있는데 그 중에 좀 대표로 어, 이렇게 시를 많이 이, 적기도 하고 또 그 후손들도 계속해서 어, 이 찬양을 관장하고 주관했던 이런 후손들이 이 시를 이제 어, 기록을 하고 또 이것을 곡조를 붙여서 어, 이제 사람들로 하여금 예배 시간에 찬양을 하도록 이렇게 인도하였습니다.
어, 우리는 이 시편 말씀을 이제 묵상하면서 그들이 어떤 어, 삶의 체험을 하였고 그 체험을 통해서 어, 깨닫게 된 진리가 무엇이고 그 진리가 우리에게 교훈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묵상하고 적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들을 묵상하고 마음에 새기면서 우리들에게도 이제 우리의 인생 가운데도 이런 비슷한 사건들이나 상황들이 이제 찾아오게 될 텐데, 그럴 때에 우리는 이 말씀들을 잘 이제 무장을 하게 되면 그 가운데서 방황하거나 실족하지 않고 하늘의 지혜로 우리가 잘 무장해서 굳건한 믿음으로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복된 성도들이 다 되어야 되겠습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지식과 또 경험들이 좀 풍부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막상 이 악인들의 형통함과 또 그들의 오만한 모습 때문에 어, 그 가지고 있었던 이런 신앙이 넘어질 뻔하였고 또 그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에 보면 이 시인이 하나님을 향한 이런 믿음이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었는가를 기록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는 신실하신 분이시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나. 그러나 현실 속에서는 이 시인이 가지고 있었던 이 믿음과 정면으로 충돌하는 그런 좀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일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일로 인하여서 이 절에 보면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다라고 하였는데, 이것은 이 현실 앞에서 너무나 실망스럽고 속상한 나머지 그만 잘 걸어가던 이 사명의 길을 포기할 뻔했다라는 것을 솔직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삼 절 말씀에 이렇게 시인으로 하여금 이 사명의 길까지 포기하려고 하는 마음이 들 정도로 그를 힘들게 했던 것은 무엇인가? 어, 삼 절에 보면 첫 번째는 악인이 형통한 모습이었고, 두 번째는 이 악인이 형통한 가운데 이제 가진 것이 많아지다 보니까 오만하게 말하고 행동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그런 모습을 보면서 어, 이렇게 악하고 어, 불의한 그런 모습인데, 그런데 그것을 비난하기도 하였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은근히 그것을 부러워하는 마음도 있었고 또 질투하는 마음도 있었다라고 솔직하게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행한 대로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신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시고 그걸 믿고 있는데, 그런데 이렇게 악하고 오만한 사람이 그렇게 죄를 많이 짓고 불의하게 살아가는데도 사 절 오 절 말씀에 보면 질병도 없고 죽을 때까지 고통도 없고 그 힘이 강건하였다라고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악하고 오만한 사람이 보통 사람들이 겪는 그런 고난도 별로 없었고 재앙도 없이 평안하게 살아갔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사 절 오 절을 보면 그들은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강건하며, 오 절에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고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없나니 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어, 뭐 힘도 강건하고 또 어떤 고난도 없고 하는 일들마다 잘 되다 보니까 육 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교만이 그들의 목걸이요 강포가 그들의 옷이었다라고 어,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목걸이와 옷으로 이제 비유적으로 표현하는데 상당히 어, 교만한 말과 행동을 하고 또 강포, 어, 상당히 이렇게 포악한 어, 그런 행동을 하는 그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칠 절 말씀에는 살찜으로 그들의 눈이 솟아나며 그들의 소득은 마음의 소원보다 많았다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하는 일들이 형통하고 또 너무 잘 먹고 부족한 것이 없이 풍족하게 살아가다 보니까 살찜으로 눈이 솟아났고 어, 이제 상당히 교만해졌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어, 어떤 소득도 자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소유를 가지고 살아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은 것들을 소유하면서 마음이 교만해졌을 뿐만이 아니라 팔 절 구 절에 보면 말을 함부로 하면서 욕을 하고 악하게 말하고 거만하게 말했다, 말하였다라고 했습니다. 팔 절에 그들은 능욕하며 악하게 말하며 높은 데서 거만하게 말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그러니까 사람이 교만해지면 나타나는 첫 번째 특징이 이 말이 이렇게 이제 악한 말을 하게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얼마나, 얼마나 이렇게 교만해졌던지 하나님까지 무시하는 말을 하고 또 사람들을 다 자기 발 아래 두고 무시하면서 거만한 태도를 보였다라고 했습니다. 구 절에 보면 그들의 입은 하늘에 두고 그들의 혀는 땅에 두루 다니도다. 사람들을 다 자기 발 아래 두고 이렇게 거만한 태도로 삶을 살아갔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십 절, 어, 여기에서 이제 십 절 말씀에 보면 악한 자들이 이렇게 불의를 행하고 악한 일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하는 일들은 다 형통하고, 어, 잘 되게 되니까 어, 교만한 마, 말을 하면서 오만해져서 주변 사람들에게 함부로 이렇게 오만하게 말과 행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하나님 백성들은 그런 모습을 보면서 당연하게 그 악함에 대해서 책망을 하고 그런 사람을 좀 가까이 하지 말아야 되는데, 그런데 이제 십 절 말씀에 보면 비극적이게도 하나님 백성들이 그 악한 자들이 이 형통하는 것을 부러워하고 악한 자들 편에 서서 하나님을 이렇게 멸시하는 말을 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 절에 보면 그러므로 그의 백, 백성이 이리로 돌아와서 잔에 가득한 물을 다 마셨다. 이것은 그 악한 자들을 이제 부러워하면서 그들이 하는 것에 동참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는가? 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이 어찌 알랴 지존자에게 지식이 있으랴 하는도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공의롭지 못하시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하나님에게는 이렇게 지식이 없다라고 이렇게 멸시하고 또 하나님을 무시하는 그런 말을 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여기에 대해서 십이 절과 십삼 절에서는 이 불의한 모든 상황 속에서 시인은 이것을 어떻게 이해하고 받아, 받아들여야 할지를 몰라서 상당히 방황하고 있는 모습을 솔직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에 보면 볼지어다 이들은 악인들이라도 항상 평안하고 재물은 더욱 불어나도다. 십삼 절에 내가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한 것이 실로 헛되도다 라고 했습니다. 이 시인은 하나님 앞에서 깨끗하게 살기 위해서 하고 싶은 것도 절제하면서 죄를 떠나고 음, 말씀대로 순종하기 위해서 애를 쓰면서 살아가는데 이것이 다 무슨 소용이냐라고 하면서 상당히 좀 음, 큰 어, 이런 실망감과 또 실족할 만한 그런 어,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십사 절 말씀에는 어, 악을 행함, 행하면서 형통했던 사람들과는 대조적으로 이 시인은 하나님을 진심으로 믿고 사랑함으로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믿음으로 살았는데 이 시인이 만난 것은 종일 재난을 당, 당하는 이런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십사 절에 보면 나는 종일 재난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벌을 받았도다.
아침마다 징벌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잠잘 때는 그래도 잠깐 고통을 이렇게 잊지만 잠에서 깨어나면 아침마다 찾아오는, 어김없이 찾아오는 이 고통과 슬픔이 매일 이렇게 자신을 고통스럽게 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시인은 늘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기 위해서 정말 절제도 하고 또 포기도 하고 희생하면서 악을 떠나서 이렇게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썼는데, 어, 그런데 어, 그렇게 이제 기도도 하고 예배도 드리고 희생적으로 선을 행하면서 삶을 살았는데, 이 시인이 만난 현실은 질병으로 매일 고통을 당하고 이렇게 아침마다 이런 슬픔과 아픔이 있는 그런 삶이 찾아오게 되었고, 반면에 기도도 하지 않고 하나님께 예배도 안 드리고 매일 술 취하고 방탕하고 악을 행하는 삶을 사는, 살아가는데도 질병, 질병도 없고 고난도 없고 형통하고 부자로 살아갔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이렇게 이제 아무리 이해해 보려고 해도 도저히 이해하기 어렵고 해석하기 어려운 이런 현실 앞에서 시인은 주저앉아서 괴로워하고 있죠. 근데 그런 가운데서 중요한 것은 십칠 절 말씀에 보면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라고 어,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여기서 좀 주목해 볼 수 있는 것은 이러한 불의한 현실 앞에서도 이 시인은 계속해서 성소에 들어갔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시인은 그런 고통과 아픔 가운데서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성소에 들어간 은혜 생활을 하고 있었다. 이것을 포기하지 않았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우리는 이런 문제에 대한 어떤 답을 과연 우리들은 쓸 수가 있는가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악인의 형통함과 의인의 고난이라고 하는 이런 어떤 어려운 질문 앞에 나는 과연 뭐라고 답을 쓰고 있는가? 어, 우리가 이제 면접을 보거나 할 때 보면 이제 그 면접관이 질문을 하죠. 근데 질문할 때 그 사람이 어떤 식으로 대답을 하는가를 보, 보면서 이 사람이 도대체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고 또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를 그 면접관들이 그 지, 대답에, 대답을 보고 좀 판단을 하게 됩니다.
어, 그러면 우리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이런 어, 문제지를 우리의 현실 속에서 주실 때가 있습니다. 악인이 교만하게 악을 행하고 어, 불의한 이런 삶을 사는데도 형통하는데 믿음으로 살아가는 의인은 왜 이렇게 종일 재앙을 당하며 아침마다 고통에 몸부림치, 몸부림치는가? 이런 극명한 대비를 우리에게 주실 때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을 텐데 과연 우리는 거기에 뭐라고 답을 쓸 수가 있을까? 하나님이 그런 현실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는 우리에게 무슨 답을 얻기 위해서 이런 문제지를 우리에게 주실까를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크게 세 가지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고 싶어서 이런 문제를 주시는 것 같은데, 첫 번째는 어, 나는 과연 무엇을 복이라고 생각하면서 살아가고 있는가? 이것을 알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런 질문을 우리에게 하시는 것 같습니다. 나는 뭘 복이라고 생각하면서 삶을 살아가는가? 두 번째는 너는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느냐? 라고 하는 이런 질문을 우리에게 던지시는 것 같습니다. 나는 과연 무엇을 위해서 삶을 살아가는가? 내 인생의 목표를 어디에 두고 살아가고 있는가? 이것을 물어보시는 것이죠. 또 마지막 한 가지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언약을 주셨는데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다윗의 언약을 주셨습니다. 근데 그 다윗의 언약 속에는 그리스도가 숨어 있죠. 그러니까 그리스도에 관한 이 진리가 숨어 있는데 과연 다윗의 언약 속에 담겨 있는 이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신앙생활 하고 있는지 아니면 그 껍데기만 바라보고 신앙생활 하고 있는지를 우리에게 질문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면접관이 어떤 질문을 하면 이 학생이 도대체 어디까지 알고 있는지를 궁금해서 좀 어려운 질문을 일부러 던집니다. 그러면 그 질문 앞에 이 학생이 대답하는 걸 보면 아, 이 학생이 어디까지 알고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근데 우리는 과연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이 언약의 말씀 가운데 겉만 보고 신앙생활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언약 깊숙이 담겨 있는 이 그리스도에 관한 진리를 내가 알고 신앙생활 하고 있는지 아니면 그 겉만 보고 신앙생활 하고 있는지를 이런 악인의 형통과 의인의 고난이 우리 현실 앞에 놓였을 때에 내가 답을 적는 걸 보면 내가 그리스도를 정말 알고 신앙생활 하고 있는지 아니면 모르고 신앙생활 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런 것을 이제 알, 확인하시기 위해서 이런 질문을 우리에게 던지시는데, 우리도 이런 현실 앞에서 과연 나는 어떻게 답을 쓰고 있는지를 돌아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런 진리를 잘 깨달아서 우리도 이런 많은 고민과 또 치열한 부딪힘이 있을 텐데 그런 가운데서 참된 이 지혜를 받아서 이 그리스도를 잘 적어낼 수 있는 우리 모든 복된 성도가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말씀 기억하면서 같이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